안녕하세요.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소유한 이 재물들에 대해서 어떠한 영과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이 두 주인이 있고 믿는 이들은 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두 주인이 곧 누구냐면은 하나님이거나 아니면 재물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재물에 대해서 합당하게 잘 처리하는 한 청지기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청지기에게는 수식어가 두 개가 붙습니다. 하나는 불의한 청지기, 또 하나는 지혜로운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였는데 이 지혜로운 청지기란 말을 듣게 됩니다. 어떻게 그가 지혜로운 청지기로 칭찬을 받게 되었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소유한 재물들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또 합당하게 그것을 사용하는 그런 길이 어떠한 것인지 이 비유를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일 절 말씀, 그분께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지기를 소유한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자기의 재물들을 허비하고 있었다는 말이 주인에게 들어왔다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 그래서 주인이 그를 불렀고 그에게 말하였다. 너에 대하여 나에게 들리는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 너희 청지기 일을 정리해라. 예, 곧 청산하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너는 더 이상 청지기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큰일 난 거죠. 삼 절에 그런 후 청지기는 스스로 속으로 말하였다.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왜냐하면 나의 주인이 나로부터 청지기 일을 멀리 가져갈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땅을 팔 수 없다. 내가 빌어먹는 것도 부끄럽다. 사 절 내가 무엇을 할지를 문제를 풀었다. 아, 알게 됐다는 거죠. 그것은 내가 청지기 일에서 쫓겨날 때 그들이 나를 그들의 집안으로 받아줄 것이다. 그게 뭔지 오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주인에게 빚을 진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 불렀다. 그리고 첫 번째 사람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나의 주인에게 얼마나 많이 빚을 졌습니까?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기름 백 마리입니다. 그러자 그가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계산서를 받으십시오. 어서 여기 앉아서 오십이라고 적으십시오.
그러고 나서 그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얼마나 빚을 졌습니까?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밀 백석입니다. 그러자 그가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청구서를 받으십시오. 팔십이라고 적으십시오. 그러자 그 주인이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해 주었다. 왜냐하면 그가 지혜롭게 일을 처리하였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빛의 아들들보다 그들의 시대에 있어서 이 세상의 아들들이 더 지혜롭기 때문이다. 주는 이 비유를 드시고 나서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청, 재물로 너희 자신을 위하여 친구를 사귀어라. 너희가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일하지 못하게 될 때 그들이 영원한 집안으로 너희를 영접할 것이다. 십 절 말씀. 작은 것에 충성된 사람은 큰 것에 있어서도 충성되고 작은 것에 불의한 사람은 큰 것에 있어서도 불의하다. 그러므로 만일 너희가 불의한 재물에 있어서 신실하게 하고 있지 않다면 누가 참되고 풍성한 것을 너희의 충성을 보고 맡기겠느냐. 십이 절 말씀. 만일 너희가 다른 사람의 것에 있어서 충성되게 일하지 않고 있다면 누가 너희 자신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어떤 하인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왜냐하면 한 사람은 미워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고, 한 사람에게는 충성하고 다른 사람은 멸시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에 이 바리새인들, 돈을 사랑하는 이들이 이, 이, 이 모든 것들을 듣고서 그들은 주님을 멸시, 그 비방하였다, 조롱하였다 라고 음, 말씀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로운 청지기로 에, 칭찬을 받게 되는 과정을 보면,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의 빚을 감해주는 일을 함으로 그가 이 청지기 직분에서 물러날 때, 쫓겨났을 때, 이 빚을 탕감받은, 빚을 감해진, 빚이 감해진 이 사람들이 그를 받아줄 것이라는 이런 계산을 하게 되었고, 또 그렇게 실제적으로 하였습니다. 이러한 일, 이 일을 그가 처리하는 이러한 면에서 이 주인은 그의 지혜를 칭찬해 주었습니다.
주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 믿는 이들이 재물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물이 불의한 재물이고 또 작은 것이라는 것이죠. 누가 이것을 맡겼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우리에게 그러한 것을 공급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이러한 재물들, 우리가 소유한 것들을 다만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어, 멈춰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진 이러한 재물들과 소유한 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사람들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사람을 얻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가 이러한 실제 이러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러한 구속과 구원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구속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이러한 우리가 소유한 것들, 우리의 이러한 물질들이 사용될 때 주님은 그것들에 대해서 그날에 보상해 주신다는 것이고, 또 우리가 사용한 이러한 물질과 우리가 전한 이러한 복음을 통하여 그들의 이러한 주님 앞에서 빚진 이러한 것들이 용서함을 받고 또 그들이 은혜를 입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그 믿는 이들을 이러한 천국에 이러한 실제에 들어가게 하고 이 땅에서 또 그날에는 실제적으로 또 그 천국에 들어가게 될 때 우리를 통하여 또 믿는 이들의 이러한 희생과 이러한 섬김을 통하여 얻어진 많은 사람들이 그날에 에, 자신들을 위하여 그들의 시간과 물질과 또 많은 것들을 희생하고 쏟아붓고 섬긴 이들을 환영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러한 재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그것을 흘러가게 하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영적인 이러한 축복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받은 이러한 물질적인 축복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사람들에게 가져가서 또 그것들을 통하여 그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러한 길을 우리가 가야 된다는 것을 이 누가복음 십육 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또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러한 복음을 이러한 실제 이러한 성령의 이러한 충만함 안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 그분 자신을 가져가서 사람들에게 사역해 주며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으로, 생수의 강으로, 또 참 포도나무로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며 또 우리가 가진 것들을 허비하는 이런 참된 믿음의 길을 가기 원합니다. 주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이 옥합을 깨트린 이 마리아의 이러한 그 재물을 허비하는 이런 헌신에 함께 전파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육 장은 바로 그러한 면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그분 자신을 섬기는 것은 어, 직접적으로 주님과의 관계도 있지만 또한 우리가 이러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러한 은혜가 또 이러한 실제가 더 풍성하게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